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먼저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우리 당 지도부는 오늘 대통령 선거 후보 공식 등록을 앞두고 기호 2번 후보 단일화를 이루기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공식 후보 등록 이후의 단일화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제 자정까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려 했습니다. 공식 비공식 채널을 가동해 수차례 조율에 나섰고 김문수 후보께 단일화 약속을 지켜주실 것을 지속적으로 간곡하게 요청드렸습니다. 저를 밟고서라도 단일화를 이뤄주십사 간곡한 부탁도 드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합의에 의한 단일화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이 아픕니다. 단일화는 누구 한 사람이나 특정 정파를 위한 정치적 선택이 아닙니다. 누구를 위해 미리부터 정해져 있던 것도 아닙니다. 이번 대선에서 이길 수 있는 마지막 실낱 같은 희망입니다. 80%가 넘는 우리 당원들이 후보 등록일 이전에 단일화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재명 독재를 저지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후보로 단일화해서 기호 2번 국민의힘 후보로 세워야 한다는 것이 당원들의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김문수 후보는 당원들의 신의를 헌신짝같이 내팽개쳤습니다. 신속한 단일화 주장으로 국민과 당원들의 지지를 얻어놓고 막상 후보가 되자 시간을 끌며 사실상 단일화를 무산시켰습니다. 김문수 후보에게 단일화는 후보가 되기 위한 술책일 뿐이었습니다. 또한 김문수 후보는 지도부에 대한 근거 없는 비판과 거짓말을 반복하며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근거 없는 음모론을 퍼뜨리면서 지지자들을 앞세워 당을 공격하는 자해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김문수 후보는 가처분 신청까지 내서 당에서 풀어야 할 문제를 법정으로 끌고 갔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를 모두 기각하고 당의 자율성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비대위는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뼈아픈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차례 의원총회를 열었고 당원 여론조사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비대위는 이렇게 모아진 총의와 당원 당규에 따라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취소하고 새롭게 후보를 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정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결단의 순간이었습니다. 앉아서 지는 쉬운 패배의 길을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책임질 일도 없고 저에게는 그냥 편한 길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당에 주어진 역사적인 책무, 그리고 끝까지 희망을 품고 계신 국민들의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무거운 결단을 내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모든 책임은 제가 오롯이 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자리가 아니라 나라입니다. 말이 아닌 실천으로, 기대가 아닌 결과로 더 단단하게, 더 겸손하게, 더 치열하게 끝까지 국민과 함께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